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월 십칠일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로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계속해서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총 세 번 읽는 거 아시죠? 자세히 살펴본 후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그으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누군가요? 예레미야겠죠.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거기서 하나님 말씀하시죠. 내가 하나님이에요. 내 말을 내게 내 말을 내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이 녹로라는 건 밑에 살펴보면 친구들, 이 토기를 만드는 데 쓰는 이제 물레 같은 거예요. 돌리면서 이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도구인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 그게 토기죠. 이 토기장이 손에 터짐에 그가 그것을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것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뭘까요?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그렇죠. 하나님이 토기장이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그치? 자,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듯이 어떻게 돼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죠. 이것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죠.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다스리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죠, 친구들. 창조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꼭 명심하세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오늘 예레미야에게 토기장이 비유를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토기 장이가 뭘까요, 친구들?
그릇, 이 흙으로 그릇을 빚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어떻게 할까요? 그 진흙을 다시 짓이겨가지고 새롭게 만들잖아요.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사실. 창조주, 그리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마음대로 하시지 않죠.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셔서 우리가 말을 듣지 않고 계속 죄악 가운데 거할지라도 참고 인내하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세요. 자꾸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창조주라는 것을 잊고 우리 마음대로 살려고 해요. 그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 주셨듯이 우리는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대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